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탄핵병에 걸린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정부의 장관, 총리 줄탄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명씩 두 명씩 복귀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복귀했습니다. 오늘 헌법재판소는 팔 대 영 만장일치로 박성재 장관의 탄핵을 기각했습니다. 자, 그런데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할 일이 많은 사람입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 국면입니다. 이제 오십여일 뒤 대선이 있습니다. 행안장관, 법무부 장관, 대선과 관련해서 중요한 책무를 해야 합니다. 자, 오늘 헌법재판소의 기각 판단이 있고 난 직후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바로 출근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할 일이 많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오늘 대통령 선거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직접 하지 않고 영상을 통해서 이재명 티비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의 출마, 그러나 속속 복귀하는 윤 대통령 정부의 장관들. 자, 헌법재판소는 왜 팔 대 영 전원일치로 박성재 장관의 탄핵안을 기각했을까요? 무엇보다 뭐 이재명을 째려봤다 이런 이유까지 들어간 것으로 알려져서 논란이 됐던 박성재 장관, 백십이 일 만인가요? 드디어 백십구 일 만에 직무에 복귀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헌법재판소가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안을 전원일치 의견으로 기각했습니다. 앞서 국회는 박성재 장관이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직전 국무회의에 참석해 계엄 선포를 막지 않았고 이튿날 상정 이 삼청동 대통령 안전가옥에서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등과 함께 후속 조치를 논의했다는 이유로 박 장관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가결했습니다. 국회 측은 박 장관이 국회 법사위가 요구한 대전지검 특수활동비 사용 내역, 장시호 씨의 서울구치소 출정 기록 등 자료를 제출하지 않은 행위, 국회 본회의 중 퇴장한 행위도 탄핵소추 사유로 삼았습니다. 헌재는 지난달 십팔 일 박 장관에 대한 변론을 한 차례 열고 종결했습니다. 이건 뭐 조-, 변론을 하고 말고 할 것 없이 너무나도 분명한 겁니다. 그런데 시간을 질질 끌고 백십구 일 만에야 탄핵 기각을 했습니다.
자, 헌법재판소는 먼저 박 장관에 대한 탄핵안이 적법하다고 봤습니다. 헌재는 이 사건 탄핵소추의 주요 목적은 법적 책임을 추궁하고 동종의 위반 행위가 재발하는 것을 사전에 예방함으로써 헌법을 수호하기 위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설령 정치적 목적이나 동기가 내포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를 들어 탄핵소추권이 남용됐다고 단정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러니 헌법재판관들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뭐 아무튼 박 장관은 신속한 각하 결정으로 헌정질서를 바로잡아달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 박성재 장관의 탄핵 이유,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 박 장관이 비상계엄에 가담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자, 비상계엄 선포를 적극적으로 만류하지 않았다는 사정만으로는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결의를 강화했다고 인정하기 어렵다. 삼청동 회동에 대해서도 대통령 안전가옥에서 회동을 했다는 사정만으로 내란 행위에 관여했다고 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국회의 자료 제출 요구를 거부한 점 일부에 대해서는 위법하다고 인정했지만 이게 탄핵할 만큼의 중대한 사유는 아니라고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박 장관이 국회 본회의 도중 퇴장한 것에 대해서도 헌재는 국무위원이 국회 본회의에서 법률안의 재의 요구 이유를 설명한 뒤 표결이 마감될 때까지 퇴장해서는 안 된다는 법령상의 근거를 찾아보기 어렵다. 국가공무원법상 성실 의무를 위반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이런 식으로 본회의 중 퇴장했다고 탄핵하면 역대 장관들 남아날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튼 민주당의 이 탄핵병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이제 박성재 장관이 복귀했습니다. 자, 방금 전 정부 과천청사 법무부로 출근하면서 박 장관은 기자들에게 개인적으로 탄핵할 정도의 잘못을 하지 않았다고 최후 진술에서 말씀드렸다. 헌재의 현명한 결정에 감사드린다. 한시라도 빨리 현안 업무를 파악하고 상황을 보고받아서 정상 업무를 수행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오늘 박 장관 출근길에는 법무부 장관 대행을 맡았던 김석우 차관, 변필건 기획조정실장들이 마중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법적으로 논란이 되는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법무부 장관이 인사권도 가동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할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대통령 선거 국면입니다. 이재명 대표 지금 여러 가지 재판을 받고 있고 특히 이 다섯 개의 재판이 대통령의 설령 당선되더라도 계속될 것인지 정지될 것인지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남았습니다. 그런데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복귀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대통령 추천목 두 명을 한덕수 총리가 지명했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박성재 법무부 장관 정말 이제 할 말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사람인지라 그동안 백십구 일 동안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이재명과 민주당, 지금 이 탄핵병 또 한덕수 총리를 재탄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번 선거 민주당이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이 나온다면 또 모릅니다. 법무부 장관 박성재 장관의 앞으로의 책무가 막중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